안녕하세요. 삶의한수입니다. 오늘 아침 날씨 어떠셨나요? 갑자기 찬바람이 쌩쌩 불더니 이제 정말 겨울이 코앞이구나 싶으시죠? 뉴스 보셨나요? 독감 유행주의보가 벌써 발령됐답니다. 그것도 예년보다 보름이나 빨리요. 저도 아침에 뉴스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같은 시니어들은 특히 조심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말이죠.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겨울 건강 한 수 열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독감 예방접종부터 시작해서 한파 대비 생활 수칙까지 손주들한테도 알려줄 수 있는 알짜 정보들이에요. 자, 그럼 찬찬히 하나씩 살펴볼까요? 따뜻한 차 한 잔 옆에 두시고 편하게 들어주세요. 한수 하나 육십오 세 이상 무료 독감 예방접종. 지금이 딱입니다. 첫 번째 한 수는 독감 예방접종입니다. 여러분, 혹시 벌써 맞으셨나요? 아직 안 맞으셨다면 지금 당장 일정 잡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이 딱 적기거든요. 육십오 세 이상은 전국 어디서나 무료로 맞을 수 있어요. 보건소는 물론이고 동네 병원이나 의원에서도 가능합니다. 신분증 하나만 챙기시면 됩니다. 건강보험증이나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중에 하나요. 그런데 말이죠. 병원마다 백신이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미리 전화 한번 해보시는 게 좋아요. 특히 요즘은 접종하러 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예약제로 운영하는 곳도 있거든요. 저희 동네 보건소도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요. 가능하면 오전에 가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접종 후에 혹시 모를 부작용을 관찰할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오전에 맞으시면 하루 종일 컨디션 체크할 수 있잖아요. 독감 백신은 맞고 나서 이 주 정도 지나야 항체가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맞으시면 십이월 초에 딱 면역력이 최고조에 달하는 거죠. 본격적인 겨울 추위가 오기 전에 몸에 방어막을 만들어두는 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 어르신들의 첫 번째 지혜로운 한 수입니다. 한수 둘 독감 백신 맞기 전 꼭 알아야 할 주의사항. 두 번째 한 수는 백신 맞기 전 준비사항입니다. 이거 정말 중요해요. 많은 분들이 그냥 가셨다가 접종을 못 받고 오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첫째, 컨디션이 좋을 때 가셔야 합니다. 감기 기운이 있다거나 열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안 됩니다. 미루는 게 답입니다. 둘째, 평소에 드시는 약이 있으시죠? 고혈압약, 당뇨약, 혈압약 같은 거요. 그건 평소대로 드시고 가셔도 됩니다.
오히려 안 드시고 가시면 혈압이나 혈당이 높아져서 접종 못할 수도 있어요. 셋째, 계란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꼭 의사 선생님께 미리 말씀드려야 합니다. 독감 백신이 계란으로 만들어지거든요. 요즘은 알레르기가 있어도 맞을 수 있는 백신이 따로 있어요. 넷째, 전날 밤에는 술을 드시면 안 됩니다. 소주 한 잔도 안 돼요. 술이 몸속에 있으면 백신 효과가 떨어질 수 있거든요. 다섯째, 접종 당일에는 가벼운 옷차림으로 가세요. 팔뚝을 쉽게 걷을 수 있는 옷이 좋습니다. 두꺼운 스웨터 입고 가시면 벗고 입느라 고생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이게 바로 현명한 시니어의 두 번째 한 수입니다. 한 수 셋 접종 후 이렇게 관리하세요. 세 번째 한 수는 백신 맞은 후 관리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맞고 나서 관리를 소홀히 하시는데요. 이게 참 중요합니다. 우선 접종 직후에는 최소 삼십 분 정도는 병원이나 보건소 근처에 계셔야 해요. 급작스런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보건소에서도 삼십 분 대기하라고 하잖아요. 저는 그 시간에 보건소 앞 공원 벤치에 앉아서 햇볕도 쬐고 그랬어요. 집에 돌아오셔서는 접종 부위를 만지거나 문지르시면 안 됩니다. 가렵다고 긁으시면 절대 안 돼요. 그리고 당일에는 목욕탕이나 사우나는 가시면 안 됩니다. 샤워는 가볍게 하셔도 되는데 접종 부위에 물이 오래 닿지 않게 조심하세요. 팔을 심하게 쓰는 운동이나 무거운 물건을 드는 것도 이틀 정도는 피하시는 게 좋아요. 제 친구 한 분은 백신 맞고 그날 바로 손주 업어주셨다가 팔이 퉁퉁 부어서 고생하셨어요. 접종 부위가 빨갛게 부어오르거나 열이 나는 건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하루 이틀 지나면 괜찮아져요. 하지만 고열이 사십 도 가까이 올라간다거나 숨쉬기가 힘들다거나 온몸에 두드러기가 난다면요. 그건 응급 상황입니다. 바로 일일구에 전화하시거나 가까운 응급실로 가셔야 해요. 다행히 이런 경우는 정말 드물어요. 대부분은 아무 문제 없이 잘 넘어가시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게 우리 시니어들의 세 번째 슬기로운 한 수입니다. 한수 넷 독감과 감기는 다릅니다. 네 번째 한 수는 독감을 제대로 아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독감이랑 감기를 똑같은 거로 생각하시는데요. 완전히 다른 병입니다.
감기는 말이죠. 콧물 나고 목 아프고 기침 좀 하다가 일주일 정도면 낫잖아요. 그런데 독감은 차원이 다릅니다. 갑자기 고열이 사십 도 가까이 확 올라가요. 온몸이 쑤시고 아픕니다. 마치 몽둥이로 맞은 것처럼요. 기침도 심하게 나고 머리도 깨질 듯이 아프고요. 심하면 폐렴으로 번지기도 합니다. 특히 우리 같은 시니어들은 독감에 걸리면 정말 위험해요. 면역력이 젊은 사람들보다 약하니까요. 작년에 제 친구 한 분이 독감에 걸리셨는데 병원에 이 주나 입원하셨어요. 폐렴까지 와서 정말 고생 많이 하셨죠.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독감 백신 맞는 거 귀찮다고 미뤘다가 큰일 날 뻔했다고요. 독감은 전염성도 아주 강합니다. 기침 한 번에 수백만 개의 바이러스가 퍼져나가요. 손주들이 학교나 유치원에서 독감 걸려오면 온 가족이 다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가족 모두가 예방접종을 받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우리 손주들 꼭 맞춰야 해요. 아이들도 무료 접종 대상이니까 꼭 챙기시라고 자녀분들한테 말씀하세요. 독감을 가볍게 보시면 안 됩니다. 이게 네 번째 꼭 기억해야 할 한 수입니다. 한 수 다섯 손 씻기와 마스크, 기본 중에 기본. 다섯 번째 한 수는 일상 속 예방 수칙입니다. 백신 맞았다고 해서 끝이 아니에요. 일상생활에서의 관리가 더 중요합니다. 첫째도 손 씻기, 둘째도 손 씻기입니다. 코로나 때 많이 배우셨죠? 그때 익힌 습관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 외출하고 돌아오면 무조건 비누로 삼십 초 이상 꼼꼼히 씻으세요. 손가락 사이사이, 손톱 밑까지요. 저는 요즘도 현관 들어서자마자 손부터 씻습니다. 그게 습관이 됐어요. 둘째, 사람 많은 곳에서는 마스크를 쓰세요. 병원, 약국, 은행, 대형마트 같은 데 가실 때요. 요즘 마스크 안 쓰는 분위기라 좀 민망하실 수도 있는데요. 우리 건강이 더 중요합니다. 남들 눈치 보지 마세요. 셋째, 기침이나 재채기 할 때는 꼭 팔꿈치 안쪽으로 가리세요. 손으로 가리면 그 손으로 이것저것 만지잖아요. 그럼 바이러스가 퍼지는 거예요. 넷째, 환기를 자주 시키세요. 춥다고 창문 꽁꽁 닫아두시면 안 됩니다. 하루에 세 번, 한 번에 십 분씩은 환기시켜야 해요. 아침에 일어나서 한 번, 점심 먹고 한 번, 저녁 먹고 한 번요. 환기할 때는 맞바람이 치도록 양쪽 창문을 여세요. 그래야 공기가 제대로 순환됩니다. 다섯째, 사람 많은 곳은 되도록 피하세요. 특히 독감이 유행할 때는 더더욱요. 꼭 가야 한다면 사람 적은 시간대를 이용하세요.
은행도 오전 일찍이나 오후 늦게 가시면 한산합니다. 여섯째, 컵이나 수저 같은 건 절대 같이 쓰지 마세요. 가족끼리도 각자 것을 쓰는 게 좋아요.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독감을 막아줍니다. 귀찮아도 꼭 지키세요. 이게 다섯 번째 생활 속 한 수입니다. 한수 여섯 한파 대비, 체온 유지가 생명입니다. 여섯 번째 한 수는 한파 대비입니다. 요즘 일기예보 보시면 한파주의보가 자주 나오죠? 우리 시니어들한테 추위는 정말 무서운 적입니다. 체온이 떨어지면 면역력도 함께 떨어지거든요. 그럼 독감 바이러스가 쉽게 침투해요. 첫째, 외출할 때는 옷을 여러 겹 입으세요. 얇은 옷을 여러 장 입는 게 두꺼운 옷 한 장보다 훨씬 따뜻합니다. 공기층이 만들어져서 보온 효과가 좋거든요. 특히 내복은 필수예요. 요즘 젊은 사람들도 다시 내복 입는다고 하더라고요. 둘째, 모자와 목도리, 장갑은 꼭 챙기세요. 우리 몸에서 열이 제일 많이 빠져나가는 곳이 머리, 목, 손이에요. 이 세 곳만 잘 보호해도 체온 유지가 훨씬 쉬워집니다. 저는 요즘 외출할 때 귀마개까지 해요. 귀가 시려서 아프더라고요. 셋째, 실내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정도로 유지하세요. 너무 덥게 하시면 실내외 온도 차이가 커져서 오히려 안 좋아요. 그리고 난방비도 무시 못하잖아요. 적정 온도를 유지하면서 내복 챙겨 입고 무릎 담요 같은 거 활용하시면 충분히 따뜻합니다. 넷째, 물을 자주 드세요. 겨울에는 갈증을 덜 느껴서 물 마시는 걸 잊어버리시는데요. 히터 틀면 실내가 건조해져서 수분이 더 많이 빠져나가요. 하루에 여섯 잔에서 여덟 잔 정도는 드셔야 합니다. 따뜻한 물이나 차가 좋아요. 다섯째, 새벽이나 이른 아침 외출은 피하세요. 그 시간대가 제일 춥거든요. 아침 운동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날씨 추울 때는 실내에서 하시는 게 좋아요. 여섯째, 발을 따뜻하게 하세요. 발이 차면 온몸이 춥게 느껴집니다. 두꺼운 양말 신으시고 자기 전에 족욕하시면 정말 좋아요. 체온 유지가 바로 겨울 건강의 핵심입니다. 이게 여섯 번째 한파 대비 한수예요. 한수 일곱 겨울철 낙상사고 이렇게 예방하세요. 일곱 번째 한수는 낙상 예방입니다. 겨울에 어르신들 다치시는 제일 큰 이유가 뭔지 아세요? 바로 넘어지는 거예요. 길이 얼거나 눈이 오면 정말 위험합니다. 우리 나이에 한번 넘어지면 회복이 쉽지 않아요.
고관절 골절이라도 되면 큰일이에요. 첫째, 신발을 잘 선택하세요. 밑창이 두껍고 미끄럽지 않은 운동화가 최고예요. 구두나 슬리퍼는 절대 신지 마세요. 요즘 겨울용 미끄럼 방지 신발도 많이 나와요. 조금 비싸더라도 안전을 위해 투자하세요. 둘째, 보폭을 짧게 하고 천천히 걸으세요. 급하게 걸으면 미끄러지기 쉬워요. 펭귄처럼 작은 걸음으로 걷는다고 생각하세요. 무게중심을 앞으로 조금 기울이는 것도 좋아요. 셋째, 손은 주머니에서 빼고 걸으세요. 주머니에 손 넣고 걸으면 넘어질 때 손을 못 쓰잖아요. 그럼 얼굴이나 머리를 다칠 수 있어요. 장갑 끼고 손은 밖에 내놓으세요. 넷째, 눈 온 날이나 길이 얼었을 때는 외출을 자제하세요. 꼭 나가야 한다면 한낮에 나가세요. 햇볕에 얼음이 좀 녹아 있을 테니까요. 그림자진 곳이나 경사진 곳은 특히 조심하세요. 다섯째, 집안에서도 방심하면 안 됩니다. 화장실이나 부엌 바닥이 젖어 있으면 미끄러워요. 물기는 바로바로 닦으세요. 욕실에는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아두는 것도 좋아요. 여섯째, 계단에는 꼭 난간을 잡고 다니세요. 한 칸 한 칸 천천히요. 스마트폰 보면서 계단 내려가시는 분들 계신데 정말 위험합니다. 일곱째, 지팡이 사용을 고려해 보세요. 지팡이 짚는 게 창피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넘어져서 병원 신세 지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요즘은 예쁜 디자인도 많아요. 낙상은 예방이 최선입니다. 조심 또 조심하세요. 이게 일곱 번째 안전 한수입니다. 한수 여덟 만성질환 관리, 겨울에 더 중요합니다. 여덟 번째 한수는 만성질환 관리입니다. 고혈압, 당뇨병, 심장병 같은 거 앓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겨울에는 이런 만성질환이 악화되기 쉬워요. 추위 때문에 혈관이 수축하거든요. 첫째, 약은 절대 거르지 마세요. 컨디션이 좋다고 약을 안 드시면 안 됩니다. 특히 혈압약은 매일 같은 시간에 드셔야 해요. 저는 알람을 맞춰놓고 먹어요. 그래야 까먹지 않아요. 둘째, 혈압과 혈당을 집에서 자주 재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한 번, 저녁 자기 전에 한 번요. 수첩에 기록해 두시면 병원 가실 때 의사 선생님께 보여드리기 좋아요. 요즘은 스마트폰 앱으로도 기록할 수 있어요. 셋째, 겨울에는 혈압이 평소보다 올라가기 쉬워요. 추위에 혈관이 수축하니까요. 그래서 더욱 따뜻하게 지내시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아침에 화장실 가실 때 주의하세요. 따뜻한 이불 속에서 갑자기 추운 화장실로 가면 혈압이 확 올라가요.
넷째, 당뇨 있으신 분들은 발 관리를 철저히 하세요. 겨울에 발이 트거나 상처가 나면 잘 낫지 않아요. 매일 발을 깨끗이 씻고 보습제를 발라주세요. 상처가 생기면 바로 병원 가시고요. 다섯째, 식단 관리도 중요합니다. 겨울에는 활동량이 줄어서 살이 찌기 쉬워요. 짜고 기름진 음식은 줄이시고 채소와 과일을 많이 드세요. 특히 김장김치, 너무 짜게 드시면 혈압에 안 좋아요. 여섯째, 실내에서라도 가벼운 운동을 하세요. 제자리 걸음이나 스트레칭만 해도 좋아요. 텔레비전 보시면서 팔다리 움직여주시는 거예요. 근력이 떨어지면 낙상 위험도 높아지고 혈당 조절도 어려워져요. 일곱째, 정기 검진을 거르지 마세요. 귀찮고 괜찮은 것 같아도 병원은 꼭 가셔야 해요. 문제가 생기기 전에 미리 발견하는 게 중요합니다. 만성질환은 매일매일의 관리가 전부입니다. 귀찮아도 꾸준히 하셔야 해요. 이게 여덟 번째 건강 한수입니다. 한수 아홉, 면역력 키우는 식단과 영양. 아홉 번째 한수는 면역력을 키우는 식단입니다. 우리 몸의 면역력이 좋아야 독감도 이겨낼 수 있어요. 약도 중요하지만 결국 우리가 먹는 게 우리 몸을 만들잖아요. 첫째, 단백질을 충분히 드세요. 면역세포를 만드는 재료가 바로 단백질이에요. 고기, 생선, 계란, 두부, 콩 같은 거요. 하루 세끼 골고루 드셔야 해요. 나이 들면 입맛이 없어서 고기 안 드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그러면 면역력이 뚝 떨어져요. 부드러운 살코기나 생선으로라도 드세요. 둘째, 비타민씨가 풍부한 과일을 드세요. 감, 귤, 키위, 딸기 같은 거요. 비타민씨는 면역력 강화에 최고예요. 특히 겨울 제철 과일인 감과 귤이 좋아요. 하루에 한두 개씩 드시면 됩니다. 셋째, 마늘과 생강을 활용하세요. 마늘은 천연항생제라고 불릴 만큼 좋아요. 생강차도 몸을 따뜻하게 하고 면역력을 높여줘요. 음식 조리할 때 마늘 듬뿍 넣으시고 생강차 자주 드세요. 넷째, 발효식품을 드세요. 김치, 된장, 청국장, 요구르트 같은 거요. 발효식품은 장 건강에 좋고 장이 건강해야 면역력도 좋아져요. 우리 몸 면역세포의 칠십 퍼센트가 장에 있다고 하니까요. 다섯째, 물을 충분히 드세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 번 더 강조할게요.
물이 부족하면 혈액이 걸쭉해지고 면역력이 떨어져요. 따뜻한 물이나 차로 자주 수분을 보충하세요. 여섯째, 버섯을 자주 드세요. 표고버섯, 느타리버섯, 팽이버섯 다 좋아요. 버섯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많은데 이게 면역력을 높여줘요. 국이나 찌개에 듬뿍 넣어 드세요. 일곱째, 견과류를 간식으로 드세요. 호두, 아몬드, 땅콩 같은 거요. 비타민 E도 많고 좋은 지방도 많아서 건강에 좋아요. 하루 한 줌 정도면 적당합니다. 여덟째, 홍삼이나 도라지도 좋아요. 기관지에 좋고 면역력도 높여줘요. 홍삼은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되니까 적당히 드세요. 혈압 높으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해요. 아홉째, 인스턴트 식품과 과자는 줄이세요. 이런 음식들은 우리 몸에 염증을 일으켜요. 그럼 면역력이 떨어지고요. 집에서 만든 음식이 최고입니다. 열째, 과식하지 마세요. 배불리 먹으면 소화기관에 부담이 가서 면역력이 떨어져요. 팔 부 정도만 드시고 천천히 꼭꼭 씹어 드세요. 이렇게 먹는 것만 잘 챙겨도 면역력이 쑥쑥 올라가요. 이게 아홉 번째 영양 한수입니다. 한수 열 마음 건강도 면역력입니다. 마지막 열 번째 한수는 마음 건강입니다. 스트레스와 외로움도 면역력을 떨어뜨려요. 마음이 아프면 몸도 아픈 법이에요. 첫째, 규칙적인 생활을 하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같은 시간에 주무세요. 생활 리듬이 깨지면 면역력도 떨어져요. 저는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서 밤 열한 시에 자요. 주말에도 똑같이요. 둘째, 충분히 주무세요. 하루에 최소 일곱 시간은 자야 해요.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이 회복되고 면역세포가 만들어져요. 잠이 안 오신다고 낮잠을 너무 오래 주무시면 밤에 더 안 와요. 낮잠은 삼십 분 이내로만 하세요. 셋째, 사람들과 자주 만나세요. 혼자 계시면 우울해지기 쉬워요. 친구들 만나서 수다 떨고 웃고 그게 다 건강에 좋은 거예요. 요즘은 겨울이라 밖에 나가기 힘드시면 전화라도 자주 하세요. 넷째, 취미 생활을 하세요. 노래, 춤, 그림, 글쓰기 뭐든 좋아요. 손주들한테 뜨개질로 목도리 만들어주는 것도 좋고요. 무언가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지면 스트레스가 풀려요. 다섯째, 웃으세요. 웃음은 최고의 명약이에요. 코미디 프로그램 보시거나 웃긴 영상 보시면서 하루에 한 번은 크게 웃으세요. 웃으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고 면역세포가 활성화돼요.
여섯째, 감사일기를 써보세요. 매일 저녁 잠들기 전에 오늘 감사한 일 세 가지만 적는 거예요. 작은 것도 괜찮아요. 맛있는 밥 먹은 것, 날씨가 좋았던 것, 손주 전화 온 것. 이렇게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 마음이 편안해져요. 일곱째, 종교 생활이나 봉사활동도 좋아요. 누군가를 돕는다는 것, 의미 있는 일을 한다는 것이 마음에 큰 위안이 돼요. 교회, 성당, 절, 어디든 편하신 곳에 나가보세요. 여덟째, 걱정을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우리 나이에는 걱정거리가 많죠. 건강, 자식, 돈, 이것저것이요. 하지만 걱정한다고 해결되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오히려 스트레스만 쌓여서 건강만 해쳐요. 오늘 할 수 있는 일만 하고 나머지는 내려놓으세요. 아홉째, 자연을 가까이 하세요. 날씨 좋은 날 공원 산책하시면서 햇볕도 쬐고 신선한 공기도 마시세요. 자연이 주는 치유 효과는 정말 대단해요. 비타민 D도 만들어지고 기분도 좋아져요. 열째, 가족과 많은 시간을 보내세요. 자식들, 손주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가장 큰 행복이잖아요. 영상 통화로라도 자주 얼굴 보세요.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연결이 우리를 건강하게 만들어요. 마음이 건강해야 몸도 건강합니다. 이게 마지막 열 번째 한 수예요. 클로징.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열 가지 한 수 어떠셨나요? 하나하나 다 중요한 내용들이었죠? 첫 번째, 육십오 세 이상 무료 독감 예방접종 지금 바로 받으러 가세요. 두 번째, 백신 맞기 전 준비사항 꼼꼼히 챙기세요. 세 번째, 접종 후 관리도 철저히 하시고요. 네 번째, 독감과 감기는 다르다는 거 기억하세요. 다섯 번째, 손 씻기와 마스크 쓰기, 기본을 지켜주시고요. 여섯 번째, 한파 대비해서 체온 유지 잘하세요. 일곱 번째, 낙상사고 조심 또 조심하시고요. 여덟 번째, 만성질환 관리 꾸준히 하세요. 아홉 번째, 면역력 키우는 음식 잘 챙겨 드시고요. 열 번째, 마음 건강도 잘 돌보세요. 이 열 가지만 잘 지키시면 이번 겨울 건강하게 보내실 수 있어요. 독감도 물리치고 추위도 이겨내고 활기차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매일매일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건강을 만드는 거죠. 귀찮고 번거로워도 꾸준히 실천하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의 건강은 우리 자신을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요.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한 것이기도 해요. 우리가 건강해야 자식들도 안심하고 손주들도 오래오래 할머니 할아버지와 함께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 건강관리 열심히 합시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 꼭 실천하세요. 그리고 주변 친구분들한테도 알려주세요. 좋은 정보는 나눌수록 좋은 거니까요. 오늘도 삶의 한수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